거리에 산처럼 쌓여가는 쓰레기. 쓰레기로 고통받는 지구를 근심하던 제로 카라비스투유 가족은 더 이상 쓰레기를 만들지 말자고 결단을 내린다. 쓰레기 제로 라이프. 이천십오 년부터 이어진 쓰레기 제로 라이프의 결과는 대성공이었다. 한 해 동안 배출한 쓰레기는 단 한 통이었던 것. 네 식구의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쓰레기 제로 노하우가 순탄한 제로 웨이스트의 길로 우리를 이끈다. 나와 세상을 바꾸는 쓰레기 제로 라이프, 어떤 단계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? 각자 자신의 리듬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. 쓰레기 제로, 어렵지 않아요. 나와 세상을 바꾸는 삶, 쓰레기 제로 라이프. 북스힐의 쓰레기 제로 라이프였습니다.